예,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제가 설교하기보다 이 말씀 자체만 읽고 묵상해도 너무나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설교하는 것이 오히려 이 말씀을 방해하는 것이 되지 않을까 염려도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또 이 말씀을 함께 상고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아마 성경에서 가장 멋있게 하나님을 찬양한 성령이 바로 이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을 높입니다. 그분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송영합니다. 여러분, 최고의 신학이 뭘까요? 하나님의 속성이 뭐고 삼위일체가 뭐고 하나님의 신성과 인성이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최고의 신학의 정점은 바로 찬양이고 송영입니다. 독솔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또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얘기하지만 결국 그가 끝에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것으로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 전서를 마무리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높입니다. 자, 어떻게 찬양하는지 보십시오. 십오 절 중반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은 복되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참된 복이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 되십니다.
그분으로부터 모든 복이 임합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을 모르고서는 우리 인간이 복되다라고 선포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만복의 근원이십니다. 그 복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심을 오늘도 찬양하며 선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예, 우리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영원한 주권자, 통치자 되십니다. 어제 한국에서는 포괄법, 차별금지법에 맞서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주권자이시고 이 세대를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어떤 악이 결코 이 세상을 통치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오늘날 이 악한 시대에 우리가 선포해야 할 하나님이 있다면 그 주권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고 온 우주와 모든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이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십오 절 계속 보시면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라고 말합니다. 예, 우리 하나님만이 만와, 왕 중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주의 주이십니다를 영원히 찬양해야 합니다. 모든 주인들 중에 진짜 주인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진짜 이 세상의 통치자시며 왕 중의 왕이신데 어찌 이 세상이 그 하나님을 함부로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날 이 시대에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얼마나 이 시대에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헛된 일을 꾸밉니까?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며 대적합니까? 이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이 꾀하는 헛된 일이 이렇게 포괄법, 차별금지법 같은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웃으시고 그들을 비우실 것이고 분을 발하시고 진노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만이 이 시대에 통치하시기를 우리가 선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십육 절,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여러분, 이 말은 그 당시 로마 황제 숭배 사상과 연결해야 합니다. 그 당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겼기에 그 황제는 죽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아닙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죽습니다. 다 한계를 가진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여러분, 오직 이 말이 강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죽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만이 불멸하십니다. 시편 구십 편 이 절 말씀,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다. 예, 여러분, 하나님만이 죽지 아니하시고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교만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감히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분은 하늘에 있고 우리는 땅에 있음을 오직 영원하신 분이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찬양합니까? 십육 절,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도 볼 수 없는 이시니. 이 말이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함부로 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그의 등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을 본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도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만이 오직 유일하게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시편 오 편 사 절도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있지 못할 못하리라. 예, 우리 하나님은 절대 악과 함께 할 수 없는 오직 거룩하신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성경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영원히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십시오. 저는 오늘 읽은 말씀 다시 읽고 말씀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